히마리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. 히마리. 말 그대로 힘이지, 힘. 너가 가진 게 없더라도 지금 대부분의 2030 어린이 친구들은 가진 게 있을 수가 없잖아. 무슨 뭐 상속받거나 이재용 같은 그런 친구들이 아니라면. 그러면은 적어도 희마리는 있어야 돼. 나는 제일로 이해 안 가는 게 자기가 오프라인에서 만났을 때 그냥 희마리가 없이 자신의 어려움을 그냥 남들이 알아줬으면 하는 그런 개 지읒 같은 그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이 생각보다 꽤나 많아. 그냥 너가 희마리가 없이 얘기하면 누가 너한테 어떤 거를 물건을 사든 무엇을 할 수가 있겠냐. 적어도 말을 할 때는 힘있게, 희마리가 있게 얘기를 하라는 얘기야. 뭐가 차라리 가지고 있지 않을 때, 그럴 때 더 열심히. 저 야생에 봐봐. 야생에서도 그 동물들이 어떻게든지 구애 짝짓기를 하기 위해, 구애를 하기 위해서 뭐 목도리 도마뱀들 있잖아. 열심히 이렇게 크게 자기를 표현하는 그런 게 있잖아. 근데 다른 사람이 알 수 없게 뭐 애매모호하게 얘기를 한다면 그건 정말로 정말로 안타까운 얘기이거든. 그러니까 오늘의 주제는 좀 말을 할 때 좀 똑바로 좀 하라고. 제대로 뭔 말인지 모르니까, 뭔 말인지 몰라서 이해가 안 가니까 말을 할 때는 똑바로 똑바로 희마리 있게 얘기를 하라는 얘기야.